하나님 말씀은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잠언
잠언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혹시 연애 때의 기억이 나십니까? 또는 사랑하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만남을 두고 준비했던 기억이 혹시나 있으실까요? 그 시간 동안의 목적은 단 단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내 열정과 열심을 다 쏟아 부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때의 마음과 열정이 기억나신다면, 그때의 그 준비했던 그 마음들이 생각이 나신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지혜를 붙들기 위해서 그때의 마음과 열정을 다시 한번 쏟아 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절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 위해 주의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의한다는 것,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 위해서 우리의 온 마음을 다 집중시키고 쏟아 붓는다는 의미입니다. 인격과 지성을 드러내는 모든 기관을 이 마음이라는 두 글자에 담아서 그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측에서 전해주시는 지혜를 붙들기 위해 주의하라 말씀하십니다. 온 마음을 다해 그 지혜를 붙들기에 주의할 때 하나님께서 잘 살게 될 것이다, 잘 살 수 있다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시간, 사실 그렇게 평생을 약속하고 함께 살아가는 가족, 그들을 향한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사실 그렇게 영원토록 사랑할 것 같고 그 사랑은 변함이 없을 것 같지만 그 표현 방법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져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분명 알콩달콩 이렇게 다 지금처럼 잘 살아가고는 계시지만 정으로 산다, 전우애로 산다, 자식 보고 산다, 그냥 산다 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한번 붙들고 나면 우리는 어떤 삶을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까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변함없는 사랑을 붙들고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를 붙들고 살아갈 때, 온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 집중시킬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뀌고 변화되어 살아가게 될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전지전능하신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육 절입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 우리의 삶을 꼭 붙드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외쳤던 그 열정적인 호소가 기억나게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은 감정의 차원을 넘어서서 책임과 규례와 명령에 대한 순종까지를 포함합니다. 이것은 사랑의 감정이 상대를 향한 애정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이야기이죠. 이처럼 지혜를 향한 사랑은 보호와 안전을 약속받습니다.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이는 파수꾼이 지키는 것처럼 경계태세를 갖춘 돌봄입니다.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로마 시대 간수가 죄인들을 지키는 그 경계태세처럼 전부를 걸고 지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그 삶 속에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이 시간 지혜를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함께 있을 줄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영화로운 면류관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잠언 일 장 일 절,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한 그 지혜의 말씀을 계속해서 기록했던 본문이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있는 이 잠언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역대하 일 장 십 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주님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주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도록 선악을 분별하게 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하는 지혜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솔로몬은 알았다는 것이죠. 내 마음을 다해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붙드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았던 겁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 그 말씀을 바르게 믿고 붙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그 솔로몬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당대의 지혜가 가장 풍성하고 지식이 가장 방대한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 솔로몬은 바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당대의 최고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하나님 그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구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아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 삶에 참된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인생에는 정말로 선택의 많은 갈림길 속에서 우리는 늘 살아가게 됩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마다, 결정할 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그 길의 끝은 상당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많은 차이를 가지고 오게 되겠죠.
가장 중요한 갈림길은 내 생각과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상당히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 생각이나 하나님 말씀이나. 하지만 우리는 그 갈림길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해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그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결정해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며 바른 길인지 알면서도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들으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고집한 적은 없으십니까? 설령 지금 자신의 계산과 다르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주시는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그 지혜를 사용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하신 영광으로 이끄실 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고 그 지혜를 붙잡고 온 마음을 다해 살아가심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바라보시며 참된 기쁨과 감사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시는 그 지혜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붙들고 귀한 신앙의 부모가 되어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